자, 부등식에 대해서 중요한 거는 방금 다 했어요. 이것도 유형이 똑같아. 자, 첫 번째 유형. 밑을 같게 만들 수 있을 때 하는 거야. 똑같아. 얘도 아까랑 똑같지. 얘가 A의 에프엑스가 있고 그 다음에 A의 지엑스가 똑같이 있는 건데 지금 이렇게 부등식이 돼. 부등식이니까 부등호가 이미 이렇게 있어. 알겠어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풀어야 돼? 두 개를 나눠야지. 같긴 같으니까 만약에 A가 일보다 크다면 얘가 크니까 위에 애들도 부등호 방향 어떻게? 그대로 갖다 풀으라는 얘기야. 그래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를 풀어라 이거야. 그러니까 지수부등식도 없는 거야. 이게 일 차면 일 차 부등식이고 이 차면 이 차 부등식 아니겠습니까? 그치? 이해되지? 근데 만약에 밑이 영과 일 사이라면 지금 얘가 크다고 했는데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위에 애들은 이 부등호 방향 반대로 풀어라 그 얘기야. 그래서 얘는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크다라는 부등식을 푸세요 이겁니다. 이해됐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똑같아. 이제 A의 X승의 형태가 반복이 된다. 그럼 이거 뭐 하는 거라고 그랬어? T로 치환하는 거라고 했고요. 치환했을 때는 T는 영보다 크다가 만족시켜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해됐지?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였어? 밑과 지수에 모두 X가 있는 거였지? 자, 봐봐. 유형 똑같지? 자, 밑과 지수에 모두 X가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해야지. 자, X에 뭐 에프엑스승, X에 지엑스승 이렇게 있잖아. 이걸 풀어야 돼. 응? 그러면 밑이 같긴 같아. 근데 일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지. 그치? 그러니까 세 가지를 풀어야 돼. 첫 번째, X가 일보다 크면 밑이 일보다 큰, 걸, 큰 걸로 같기 때문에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를 풀면 돼. 이해되지? 두 번째, X가 영과 일 사이면 부등호 반대로 풀어야 되니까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큰 걸로 풀어야 돼. 세 번째, X가 일이면 X가 일이면 여기 등호가 있으면 답이 될 수 있어. 왜? 일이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건 맞으니까. 근데 이게 없으면 이건 하면 안 돼. 왜? 일이 일보다 큰 건 아니니까. 알겠어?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 풀어야 돼. 그러니까 부등호는 뭐가 중요한 거야? 밑이 일보다 크냐 작냐에 따라서 지수 부분에는 부등호를 바꾸냐 그냥 가냐가 결정이 된다. 끝. 알겠지? 이제 문제 풀다. 선생님 왜 이렇게 자꾸 설명하는지 알겠지? 아까 방정식이랑 유형이 어때? 똑같아. 그럼 뭐야? 이거 대신 로그만 바꾸면 똑같아. 알겠지? 뭐 이해되지?
네.
좀만 기운 내자. 응?
야, 쌤 사는 아파트에 어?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올라가는 학생이 있는데 나, 나 이제 삼촌이라고 부르는데 원래 알던 애는 아니고 거기 이사 가서 알게 된 꼬마인데 나한테 수학 알려달라고 막 갖고 와. 얼마나 기특해. 자기 이제 중이 때부터 시험 본다고 수학 잘하고 싶다고.
어머.
응? 열심히 한다고. 알겠어? <laughs> 열심히 해야지. 알겠지? 얼마나 귀엽냐. 중학교 이 학년이라고 봐도 저한테 수학 알려주세요. 나 내가 알려주고. 이쁘지 않아, 그지? 내가 그래서 어제 필통도 사다 줬어. 필통에 펜 다 넣어가지고. 비록 다이소에서 산 거지만. 응? 열심히 해야지. 자, 문제 푼다 이제. 이거 이제 예제만 하나씩 풀고 넘어갈 거야. 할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예제에서는 두 번째 거 할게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자, 위에가 일 차면 너무 쉬우니까 이 차가 많겠지, 그치? 걱정하지 마. 삼 차는 없어. 알겠지? 자, 간다. 일단 밑을 같게 만들 수 있잖아, 그치? 얘를 사분의 일의 x승으로 바꾸면은 십육분의 일은 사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이가 다 곱해지겠죠, 이렇게. 이해되죠? 까지? 그러면 이제 밑이 같잖아. 근데 부등호 방향 이쪽으로 돼 있잖아. 그럼 위에 놈들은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야 돼, 바꿔야 돼?
바꿔요.
그렇지, 바꿔야지. 밑이 일보다 이제 작으니까. 이거 풀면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x제곱 이쪽으로 벌어지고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이거 풀면 끝나는 거야. 이거 누가 못 푸냐, 그지? 넘어간다. 그러니까 지수 방정식 부등식은 없다. 없다. 저 너네 학원 오면은 저 누르면 어서와 하는 게 선생님만 알지. 저 목소리의 주인공을.
누가 저런
잘 모르나?
누구예요?
저분이 이제 우리 학원에 처음으로 일하시게 됐던 자습생인데 지금은 이제 지금은 이제 학교 다니셔야 되니까 이제
아, 아, 그 쌤 맞았어요? 아니라 그랬는데.
응?
그 쌤이 아니라고 그랬는데.
맨 처음 그분이 보람고 일 회 졸업생.
진짜요?
와.
우와,
보람고 일 회 졸업생 전교 일 등.
우와.
지금 그 수의대 다니셔, 수의대.
와.
전, 전북대냐? 전남대니? 아무튼 거기 수, 수, 수의대 다니고 계셔. 그래서 우리 학원에서 한 일 년 정도 애들이랑 같이 수업하고 그랬었지. 그 부분에서 내가 있지. 근데 이거 좀 <laughs> 그만, 그만두신 거야. 녹음 좀 해줘요. <laughs> 응? 애들 인사말 그래서 내가 그 녹음해서 해놓은 거야. 그 다음에 그 집 앞 태자 안 나오지. 우리 학원에 계셨던 과학쌤. 지금 안 나오시는데 과학쌤한테 해달라고 그래서 한 거고. 근데 이제 슬슬 바뀔 때가 됐는데, 그지? 내 처음에 내 목소리를 해놨었거든? 그 애들이 되게 싫어하더라고.
바로 바꿨어?
선생님이 어서 하셨어요?
나? 아니, 난 머수와는 안 했고 좀 밝게 안녕? 했는데 되게 싫어하더라고. 그래서 바로 바로 그냥 바꿨지. 너네가 뭐 녹음해오면 내가 쓸게. 해봐.
괜찮아요.
싫어?
네.
자, 다음에 이제 치환하는 것도 합시다. 자, 이것도 두 번째 거로 만약에 밑이 그래도 일보다 작은 게 너네가 어려워할 것 같아서 이걸로 갈게요. 자, 루트 삼분의 일이 있어서 어려울 것 같지만 이엑스잖아, 그지? 그럼 루트 삼분의 일의 제곱에 x승이니까 이거 그냥 삼분의 일로 바꾸고 이 없애면 되는 거죠. 이러면 이제 삼분의 일의 x승을 t로 치환시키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이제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풀면 되는 거고, 부등식이니까 이제 더 중요해진다. t는 영보다 크다. 알겠죠? 요거 이제 푸시면 되는 겁니다. 별거 없지? 그럼 어떻게 돼 이게? t 마이너스 삼, t 플러스 이. 이쪽으로 벌어지면 사이값이니까 t는 마이너스 이와 삼 사이잖아, 그지? 근데 얘랑 뭐 해야 돼? 공통을 해야지. 그러니까 t가 영보다 크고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해돼? 근데 방정식이나 부등식은 t값 구하는 게 아니잖아. x값, x값 범위 이거 구하는 거지? 다시 바꿔야지. 그러니까 t가 뭐였어? 삼분의 일의 x승. 그렇지. 근데 여기에서 원래 지수는 영보다 크지? 그러니까 그냥 이것만 풀어도 돼. 그러니까 안 해도 돼. 알겠지? 그럼 뭐 풀어야 돼? 자, 이거 풀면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삼이라는 건 결국 뭡니까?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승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밑이 같긴 같은데 일보다 작은 걸로 같으니까 얘네는 부등호 방향 어떻게 해야 돼? 바꿔야지. 그러니까 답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부등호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만 보면 돼. 그 다음에 여기서 요 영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를 뭐 여기라고 이렇게 놓으면 이건 너무 이건 당연하니까. 당연하니까 알겠지? 할 수 있지? 오케이. 봐봐, 똑같아 이거. 자, 그냥 문제만 쭉쭉 풀어도 되잖아. 설명 잘 들으니까, 그지? 자, x의 이엑스 플러스 오승이 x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승보다 크다. 자, 뭐였어? 밑과 지수에 다 x가 있는 부등식입니다. 그치? 그러니까 밑이 같긴 같잖아, 그지? 그 뭘 해야 돼? 첫 번째, 자, 밑이 일보다 크다는 가정하에 풀어봅시다. 일보다 큰 걸로 같으니까 위에 애들은 부등호만 그대로 풀면 되겠지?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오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그냥 풀면 되고, 넘어가면 x가 되고 넘어가면 칠. 자, x가 칠보다 작아요. 이 범위에서 풀었더니 답이 이게 나왔어. 그럼 답은 뭐야? x가 일보단 크고 칠보단 작다. 하나 나올걸? 그지? 두 번째.
x가 영과 일 사이. 영과 일 사이면은 이 엑스 플러스 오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를 풀어야겠지. 부등 방향 바뀌어야 되니까. 이해되지? 그러니까 얘가 일로 넘어가면 x가 되고 일로 넘어가면 칠이 되고 칠보다 크다가 되겠지. 자, x가 영과 일 사이라는 가정을 풀었더니 칠보다 크대. 답이 될 수가 없지. 그 다음에 세 번째, x가 일이면 일이 일보다 크다. 답이 될 수가 없지. 그러니까 답은 이거. 이해됐어? 근데 만약에 답이 여기에서도 나오고 여기에서도 나왔어. 그럼 다 답이야. 그럼 공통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왜? 이 경우에 답은 이거고 이 경우에 답은 이거니까. 알겠지? 이 유형은 다 했어요. 응용할 거고. 그 다음에 실생활 활용은 항상 뭐였어요, 얘들아? 식만. 문자만 잘 보면 됐었지, 그지? 기억나지? 자꾸 계속 똑같은 말 나오잖아. 자, 일단은 응용 한번 하자. 팔 번. 이것도 뭐 똑같이 방정식이랑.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해야 된다. 그치? 그러니까 뭐야? 이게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지. 모든 실수 x 성립한다는 얘기니까. 근데 이것도 뭐야? 지수부등식이야. 어떤 형태? a의 x승의 형태가 반복되는 형태. 그럼 뭐 하는 거야? 치환을 하는 거야. 그치? 어렵다. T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해야 되는데 얘에서는 항상 성립이었지만 얘에서는 어떻게 돼? t가 영보다 클 때만 성립하면 돼. 그치? 그러니까 이게 지수를 치환한 게 아니고 그냥 요게 항상 성립해야 된다고 하면 최고차항이 양수인 이차 함수가 x축보다 위에 있거나 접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풀면 끝나. 내 말 이해돼? 근데 이건 그렇게 풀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왜? 영보다 클 때만 양수면 된다고. 그러니까 얘가 t축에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생겨도 된다고. 이쪽에서는 x축보다 t축보다 밑에 있어도 상관없고 양수 쪽에서만 이렇게 위에 있으면 된다는 얘기야, 이거요, 이게. 그러니까 판별식을 풀면 안 돼. 알겠지? 아까 그 방정식이랑 똑같은 거야, 그지? 그러니까 양수 쪽에서만 저게 성립하면 되니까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잘 봐봐. 요 이차 함수가 이게 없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요 이차 함수가 영보다 맨날 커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이차 함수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이 영보다 크면 되는 거지.
그지? 맞아? 이 이차 함수니까 이렇게 밑으로 볼록으로 생길 거 아니야. 그럼 이 이차 함수가 갖는 값 중에 제일 작은 값은 뭐야? 이거 꼭지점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최소값이 영보다 크면 얘는 맨날 성립을 하겠지. 이해가 되지? 다만 얘는 뭐가 붙은 거야? 요거. 요 이차 함수가 t가 양수일 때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이해되니? 그러면 어떻게 가면 되냐? 이 문제가 쉬운 이유는 그래도 다행히 일 차 항은 줍니다. t제곱 마이너스 팔 티니까 밑으로 볼록으로 했을 때 여기 꼭지점의 t좌표가 뭐겠어? 사겠지. 이해돼? 그럼 t가 영보다 클 때는 이때가 제일 작네. 그치? 그러니까 사를 집어넣는 게 성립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십육 마이너스 삼십이 플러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즉 k는 십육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온 거야. 알겠어? 이해됐어? 그럼 문제 좀 바꿔볼게. 자, 여기가 플러스야. 그럼 말이 달라져 이제. 왜? 여기가 마이너스 사니까. 그러면 영보다 클 때면은 한 영, 이쯤이겠지? 그럼 영보다 클 때는 영일 때가 제일 작은 거지? 그러니까 영 게 성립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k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잘 따져봐야 돼 이거. 이거 어려워 이건. 응? 그러니까 지수를 치환을 하면 항상 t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거기에서 많이 틀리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오히려 로그를 치환하는 게 더 쉽지. 로그 치환하면 범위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알겠지? 자, 뒤에는 이거 구 다시 이 번 별 등급 이런 거 하지 마라. 알겠어? 하지 말고 그 구 다시 일 번 식 세워주고 잘 봐봐. 이거 한 개 잘 봐봐 얘들아. 그려봐. 봐봐. 한 마리의 박테리아가 있었어요. 얘가 X라는 시간이 딱 흘렀더니 A의 X마리가 됐어. 한 마리가. 그게 써있는 거지, 그지? 이해가 돼? 근데 몇 마리가 있었다고? 열 마리가 있었다고, 열 마리가. 그 열 마리 중에 한 마리 한 마리가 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뭘 얻을 수 있어? 그러면 한 마리가 세, 세 시간이 흐르면 A의 삼승마리가 돼 있다는 얘기네? 그치? 이해됐지? 근데 열 마리가 세 시간이 흘렀어. 그러면 한 마리 한 마리가 다 이만큼이 돼 있고 열 마리겠지, 이게. 그치? 열 마리가 다 이만큼이 돼 있다는 얘기니까. 근데 이게 뭐, 이게 몇 마리가 됐대? 이게 육백사십 마리래, 이게. 그럼 약분하면 어떻게 돼? A의 삼승이 뭐야? 육십사라는 얘기 아니야? 그럼 A는 뭐요? 사. 그러니까 애초에 식이, 아, 얘가 그러니까 사의 X승이라는 얘기 애초에 문제가 됐죠? 그럼 다시 푼다, 이제.
열 마리가 천, 만 이백사십 마리 이상이 되는 거는 몇 시간 후에? 그럼 어떻게 돼? 잡아봐. 열 마리가 있었어. 그럼 얘가 X시간이 흘리면 어떻게 돼? 십 곱하기 사의 X승 마리가 되는 거지? 그치? 이해돼? 근데 얘가 만 이백사십 마리 이상이 되는 게 언제부터냐? 됐지? 십 약분하면 천이십사. 천이십사는 이의 몇 승? 십 승. 사의 X승은 이의 몇 승? 이엑스승. 요거 풀면 돼. 그럼 밑이 일보다 큰 걸로 같으니까 여기에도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면 돼. 그러니까 X는 뭐야? 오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최소 몇 시간? 다섯 시간. 쉽지? 식 잘 세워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모르면 그려봐. 알겠지? 이해를 해야죠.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그럼 이제 지수 완전 끝났다. 지수 계산, 함수, 방정식, 부등식, 활용. 끝났어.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내 설명이 그지 같았다는 거야? 어? 참나. 이 타임에 꼭 이런 말을 해야겠어? 기분 나쁘다, 그지? 야, 잘못 잘라서 뒷타임은 십칠 분짜리밖에 안 되네? 금방 올라가겠네? 지금도 올리겠다, 야. 어쨌든 뭐 바로 올릴 테니까 그 좀 잘 보시고요.